이상한 엄마, 백희나. 이런 이런 흰 구름에 먹을 쏟아버렸네. 이를 어쩌지? 그날 서울에는 엄청난 비가 쏟아졌습니다. 따르르르릉. 호호 엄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호호가 열이 심해 조퇴했다는 연락이었습니다. 이를 어쩌지? 엄마는 호호를 부탁하려고 여기저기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전화는 연결되지 않고 이상한 잡음만 들려왔습니다. 그때 여보세요. 전화기 너머에서 희미한 대답이 들렸습니다. 여보세요, 엄마? 응? 아, 살았다. 호호가 아프대요. 엄마가 집에 좀 가봐 주실래요? 호호? 미안해요, 엄마. 일 끝나자마자 곧장 갈게요. 나더러 엄마라니. 잘못 걸려온 전화 같은데. 아이가 아프다니 하는 수 없지. 좀 이상하지만 엄마가 되어주는 수밖에. 이상한 엄마는 호호네 집을 찾아 내려왔습니다. 에그그, 집안이 너무 춥군. 그게 있으려나? 이상한 엄마는 집안 곳곳을 뒤졌습니다. 그러다 부엌 냉장고 속에서 찾던 것을 발견했습니다. 엄마! 그래 그래, 네가 호호로구나. 너희 엄마 부탁을 받고 부랴부랴 왔단다. 오늘은 날 엄마라고 생각하렴. 호호는 조금 겁이 났지만 따스한 목소리에 왠지 마음이 놓였습니다.
무서워.
자, 뭘 좀 먹으련. 아플 땐 속이 든든해야지. 호호는 식탁 위에 놓인 달걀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생각나는 대로 달걀국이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달걀국? 그건 어떻게 만드는 거냐? 그냥 국물에 달걀을 풀어서 만드는 것 같던데요. 음, 안개 만드는 거랑 비슷한데 어쨌든 해보자꾸나. 이상한 엄마가 끓여준 달걀국은 뭔가 이상한 맛이었지만 호호는 후후 불면서 모두 마셨습니다. 그러자 부엌 가득 노란 안개가 끼었습니다. 이상하다. 왜 눈앞이 뿌옇지? 호호는 식탁에 엎드렸습니다. 뜨거운 국물을 마셨는데도 온몸이 으슬으슬 떨렸습니다. 이제 집안을 좀 덮여볼까? 이상한 엄마는 지글지글 달걀 후라이를 붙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노른자를 깨뜨리지 않는 것. 아, 따뜻해. 호호는 기분이 조금 나아졌습니다. 씩씩색색. 하지만 곧 코가 막혀 답답해졌습니다. 저런, 집안을 너무 말렸나? 이상한 엄마는 달걀 흰자를 모아 찰찰찰 거품을 냈습니다. 그런 다음 보글보글 끓는 우유에 거품을 한 국자씩 떠 넣었습니다. 그러자 하얀 구름이 몽실몽실 떠올랐습니다. 하얀 구름은 거실 구석으로 흘러가 조용히 안개비를 뿌려주었습니다.
이제 한숨 푹 자고 나면 엄마가 오실 게다. 걱정 말고 좀 쉬렴. 이상한 엄마는 가장 크고 푹신한 구름을 골라 호호를 눕혔습니다. 아, 호호야. 잠결에 엄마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호호야, 어딨니? 엄마는 곤히 잠든 호호를 보고 마음을 놓았습니다. 한숨 푹 자고 나니 엉망이 된 부엌에 엄청난 저녁밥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끝.